중국 축구팬들은 한국 축구대표팀이 중국과의 경기에서 열심히 뛰지 못했다는 해설자의 분석에 충격을 받았다. 한국 선수들의 여유로운 축구 플레이에 축구계가 놀란 걸까? 웃다. 어제 한국 축구대표팀이 서울월드컵 경기장을 찾았습니다. 서울에서 열린 월드컵 북중미 예선에서 중국을 상대로 완승을 거뒀다. 이날 경기는 지리적 근접성 덕분에 경기 시작부터 많은 중국 관중들이 자리를 메웠고 한국의 압도적인 공격에 한국은 좀처럼 중간 지점을 넘기지 못하는 강력한 공격을 선보였다. 한국은 거의 내내 공격 지역을 장악하며 경기를 지배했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는 대표팀 주장 손흥민이 날카로운 패스와 빠른 돌파로 중국 수비진을 무력화시켰고 후반에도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 이강인은 손흥민의 정확한 패스를 받아 놀라운 골을 터뜨렸다. 이 골은 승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었으며 관중들은 열광적으로 환호했다. 후반에도 한국의 공격은 멈추지 않았다. 중국팀은 수비에만 집중하는 것 같다. 이날 경기는 한국 선수들이 주도했고 중국 방송인과 해설자들도 경기장에 참석했다고 강조했다. 팀의 실력, 특히 손흥민의 행동에 놀랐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중국 원로 해설위원을 놀라게 한 손흥민의 행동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 그들은 북미 및 중미 월드컵 예선에서 중국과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번 경기는 중국에게 특히 중요한 경기인 만큼 경기 시작 전부터 많은 중국 관객들의 기대를 자아냈다. 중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현재 예선 진출 여부가 불확실하다. 하지만 중국이 최소한의 실점으로 한국을 꺾을 가능성이 최적의 시나리오라는 정보도 있다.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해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모인 한국인들과 지리적으로 가까운 중국에서도 많은 관중들이 이번 경기를 지켜봤다. 한국팀은 강력한 공격으로 중국 수비진을 밀착 공격했고 최소한의 실점을 노린 중국 역시 탄탄한 수비와 손흥민을 위한 헌신적인 득점 페이지로 공격에 나섰다. 중국 축구대표팀의 절박한 수비벽인 우리 대표팀은 중국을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며 경기 초반부터 완승을 거두었고 한국은 적극적인 압박과 빠른 패스로 중국 수비를 뒤흔들었고 이후 경기에 투입됐다. 후반에는 손흥민의 날카로운 크로스를 받은 이강인이 선제골을 터뜨리며 이강인의 골이 터지자마자 중국 관중들의 야유가 시작됐지만 손흥민은 지난 경기에서 한국을 꺾고 손가락으로 침착하게 3에서 0 동점골을 터뜨렸다. 중국을 상대로 단 3에서 0으로 졌던 기억이 떠올랐다. 이에 대해 축구 전문가 게리 리네커는 손흥민이 꼭 그런 것은 아니라고 말했다. 실력도 뛰어나지만 경기 전 상황 판단과 사고력도 뛰어난 선수인데 상대팀 주장을 맡아 이번 세리머니를 하게 됐다. 그가 얼마나 영리한 선수인지를 보여주며 그의 기량을 압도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일부 중국 팬들은 손흥민의 축하에 불만을 표시했지만 많은 중국과 한국 축구 팬들은 그의 침착함과 재치를 인정하고 칭찬했다.
측근 해설위원은 이번 경기는 한국의 힘과 조직력을 여실히 보여준다. 중국팀은 경기 내내 한국의 공격을 견디며 한 라인을 벗어나기 어려웠다. 고 말했다. 이후 한국은 경기를 완전히 압도했고 경기를 지켜본 한 외국 축구 분석가는 오늘 경기는 정말 훌륭했다. 고 말했다. 한국 축구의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보여준 경기 라며 손흥민 등 세계적인 선수들과 이강인 등 유망 젊은 선수들이 뭉쳐팀을 구성했다고 전했다. 경기 직후 중국 현지 언론들도 한국의 압도적인 승리에 주목했고 중국의 주요 스포츠 매체인 신나츠는 중국 대표팀은 한국 대표팀, 특히 손흥민의 압박과 조직력에 속수무책이었다. 고 전했다. 드리블의 승리는 정말 매력적이었고 보고서는 정말 세계적 수준이었다고 평가함과 동시에 현장에서 한국과 중국의 경기를 논평하고 분석하고 있는 중국의 베테랑 평론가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공해설가로 알려진 중국 축구선수는 특히 한국 대표팀 주장 손흥민의 태도를 보며 경기 중 불편함을 느꼈다고 밝혔다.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중국 선수들의 자존심은 확실히 상처받았다. 고 말했다. 자신의 발언으로 인해 인터뷰 현장이 난리가 났다는 것. 앞마당으로 산책을 나가면 중국 선수들을 존중하기 위해 열심히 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4, 5명이 있어도 여유롭게 공을 드리블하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는 한국 선수들이 중국 수비수들을 상대로 장난을 치고 있는 것이라며 제대로 된 플레이를 하지 못했다고 분석했다. 중국 축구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가 한국 축구의 위상을 확고히 했다는 데 입을 모은다. 중국보다 더 높은 중국의 유명 축구 전문가인 리에는 한국 축구가 기술과 전술면에서 중국보다 훨씬 앞서 있다고 믿고 있으며 특히 손흥민과 같은 세계적 수준의 선수들을 갖춘 한국 축구를 분석한다. 상대와 상관없이 경쟁력을 갖고 있으며 한국 내 중국 스포츠 매체들은 한국 축구가 체계적인 유소년 시스템과 꾸준한 발전을 이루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는 대외 활동 덕분에 꾸준히 발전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지적도 했다고 말했다. 중국 축구는 여전히 많은 발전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중국 축구계의 각성을 촉구하고 있다. 특히 중국 축구 국가대표팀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해 한국을 찾은 중국 팬들의 실망감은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현장에 참석한 중국 팬들은 한국과 중국 축구의 엄청난 수준 차이가 아직 갈 길이 멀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한국 해설위원은 한국 선수들이 마치 걷는 것처럼 플레이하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다고 말했다. 반면 유럽 축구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 결과에 별로 놀랍지 않다고 말했다.
영국 언론 매체 BBC 스포츠는 한국 대표팀이 월드 클래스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렇다고 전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뛰고 있는 가운데 손흥민과 프랑스 리그 유망주 이강인이 그곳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BBC 스포츠 축구 분석가 마크 로렌스는 손흥민은 자신을 세계적인 스타 선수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리고 이강인은 그의 뒤를 이을 잠재력을 지닌 차세대 인물이다. 그는 상대를 상대로 승리하는 것은 당연한 결과라고 믿고 있다. 프랑스 팔콘스의 레퀴프도 비슷한 의견을 피력했다. 언론에서는 현재 토트넘 홋스퍼와 손흥민이 이번 대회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다고 보도했다. 잉글랜드 내셔널 챔피언십과 소니의 기술, 이강인을 비롯해 소니 선수들의 추적을 받고 있는 한국 대표팀의 경우 레퀴프의 축구 전문가인 파트리스 에브라는 중국 축구팀에 아직 필요한 부분이 많다고 지적했다. 중국 축구협회 관계자는 이번 경기를 통해 우리의 약점을 확실히 깨달았다 며 앞으로 더 투자하고 강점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 고 말했다. 한국 대표팀의 선수들을 롤모델로 삼아 그들에게서 배울 점이 무엇인지 알아보세요. 경기가 끝난 뒤 국내 축구 팬들은 승리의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스포츠 팬 커뮤니티로서 우리 국가대표팀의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손흥민과 이강인의 활약을 볼 때마다 뿌듯함을 느낀다. 중국을 상대로 승리를 예상했지만 우리 선수들이 실제로 이렇게 승리할 것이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그는 중국을 꺾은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격려를 보내 한국 축구의 위상을 다시 한번 세계에 보여줬다고 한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과 중국의 북중미 월드컵 예선 경기를 취재해봤습니다. 지난 11일 진행된 결과는 기대와 크게 다르지 않았다. 한국은 중국을 이겼고 우리 선수들은 여유로운 모습으로 멋진 경기를 펼쳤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는 한국의 저력을 다시 한번 입증할 수 있는 기회다. 축구는 손흥민, 이강인 등 세계적인 선수들의 활약을 통해 한국 축구 팬들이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며 중국 축구 전문가들에게는 쿼과 국가대표 선수들이 중국인의 품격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다. 한국 축구대표팀이 북중미 월드컵 3차 예선 진출을 확정하고 다음 경기를 준비 중이다. 다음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